안녕하세요. LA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7월에 가장 많이 썼던 화장품을 보여드릴게요. 6월달에 건너뛰었는데 6월달에는 제가 특별하게 5월하고 달라진 게 없어서 안 했고요. 7월달에는 제가 특별히 좋아했던 화장품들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3단계 세안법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맨 처음 화장을 지울 때 클렌징 wipe을 많이 쓰거든요. 예전에는 고가의 클렌징 wipe을 썼었는데 Bluna라고 하는 이 제품을 찾았어요. 이 제품의 가격은 1불이고요. 그리고 30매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걸 달러스토어에서 샀고요. 요거는 석류 향이고요. 약간의 baby powder 향이 나는 그런 거고 cucumber도 있고 콜라겐과 vitamin E가 들어있는 그런 종류가 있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은 알로에. 6불, 7불짜리 클렌징 티슈를 썼을 때하고 아무 차이를 못 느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Made in Korea paraben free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의 경우에 몇 장 남아있지 않는데도 아직까지도 굉장히 moisture가 많고 이걸로 화장을 한번 닦으면 거의 다 화장이 다 닦여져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 제품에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제 세안법의 두 번째가 전동 브러쉬를 쓰는 거였는데 Clarisonic 전동 브러쉬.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거의 한 9개월 동안 나던 거 하나도 안 나고, 근데 요번에 지금 뭐가 하나 났는데 이게 무슨 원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얘 때문에 그럴 것 같진 않고 이 Clarisonic 전동 브러쉬가 굉장히 저는 좋더라고요. 전동 브러쉬가 롤을 하기 때문에 약간 묽은 타입이 사실 좋기는 한데 어떤 클린저를 하면은 사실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쓰던 거 한 두 가지를 다 썼기 때문에 Refreshing Gel 클린저라고 Clarisonic에서 브러쉬랑 같이 온 게 있었는데 이 젤 클린저를 쓴 다음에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솜에 토너를 묻혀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닦아주거든요. 그때 묻는 화장의 양이 월등히 적어지더라고요. 다른 것보다 메이크업을 더 깨끗하게 닦는 것 같아요. 7월달에 morning moisturizer로 에스티 로더에서 나온 DayWear Cream을 많이 썼는데요. 약간 연두색의 크림이고 오이 향이 좀 나요. 찐적거리지 않는데 유분이 많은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아침에 이걸 바르고 나면 얼굴 전체가 얼굴이 땡기지 않게 적당하게 이것저것 쓰다가 가끔 돌아가는 그런 moisturizer예요. 맥에서 산 제품들을 곧 다른 비디오에서 보여드리게 될 텐데 이 oil control lotion이 있습니다. 이 oil control lotion을 저는 딱 코 주변에만 발라줬거든요. 코에 화장이 많이 뜨거나 유분이 많이 생기는 편은 아니지만 이걸 바르고 나간 다음에는 야외 활동을 해도 제가 10시간 정도까지도 <laughs> 지켜봤는데 수정 화장이 거의 필요 없을 정도. 7월에 여기 굉장히 덥고 그런데 네다섯 번 쓴 결과로는 굉장히 oil control을 잘해요. 그래서 혹시 지성이신 분들은 이 코 주변에 요거를 좀 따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 색깔하고 얼굴색을 지금 이제 매치하는 파운데이션을 제가 바르는데 7월 한 달 동안은 무조건 Shiseido Sun Protection Liquid Foundation, 그리고 번호는 SP60인데요.
묽은 편이고 얼굴 전체에 이렇게 발라주면 sun protection도 되면서 적당한 유분과 수분을 갖고 있어요. 여름에는 거의 매일 이 파운데이션을 써주고요. 골프 치러 나갈 때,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무조건 이 파운데이션을 쓰거든요. 왜냐면 다른 파운데이션은 금방 땀이나 더위에 녹고 sun protection도 약하고, 다른 sun protection 크림을 바른 위에다가 이 파운데이션을 또 바르면 그것만큼 얼굴 피부를 보호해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제 비디오에 자주 등장하는 아이섀도우 팔렛은 이 초콜릿 팔렛이죠. 7월 초에 캐나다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그때 이 팔렛 하나만 들고 갔습니다. 팔렛 하나로 다양한 눈화장을 할 수 있기도 하지만 여기에 있는 화이트 초콜릿은 이 brow bone에 하기 좋은 아이보리의 matte한 색이고요. 샴페인 트러플은 이 inner corner 안쪽에 하이라이트하고 눈 밑에 하이라이트 해주기 좋은 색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은 팔렛에 들어있는 게 흔치가 않더라고요. Salted Caramel 이 색깔로 이 중간에 전체적인 transition 컬러로 쓰기가 좋고, pinkish한 컬러, 와인색 컬러, 브라운 컬러가 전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7월 한 달간 계속 이 팔렛만 썼고요. 의도적으로 8월부터는 다른 팔렛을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Real Techniques 브러쉬 리뷰를 끝낸 다음에 다른 브러쉬 세트를 꺼내놓고 쓰고 있는데 그게 이제 Sigma 브러쉬입니다. Sigma 브러쉬 중에서 참 마음에 드는 브러쉬가 있어요. E38 Diffused Crease Brush예요. E40 Tapered Blending Brush를 많이 쓰는데 이 브러쉬와의 차이를 보시면 좀 작고 좀 단단하고 끝에 힘이 있어요. E40는 색깔을 blending 해주기에 좋게 좀 이렇게 털어내는 느낌, fluffy 하거든요. 그런데 이 브러쉬는 transition 컬러를 묻혀서 이 중간에 처음에 대고 이렇게 살살 문대주고, 요즘 눈화장을 이 브러쉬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브러쉬가 참 좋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제 7월의 favorite이었습니다. 잊지 마시고 thumbs up 해주세요. 감사합니다.